나중에 크면 철권 할 거야? 유튜브 할 거야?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누를 거예요.
<laughs> 오늘 날이 좋아서 산에 갈만 하겠습니다. 예, 오늘 좀 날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오늘 날씨 좋네. 물론 산에 벌써 올라갔다 왔지만, 아, 근데 존나 힘들어. 아, 진짜. 아, 그래도 미션 클리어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성주산 정상 찍고 왔, 왔어요. 아, 아, 발목이 막 후들후들 거리네, 씨. 존나 배고픈데 학교 앞에서 군것질이나 몇 개 사갖고 갈까? 학교 앞에 보면 원래 뭐 파는 데 있잖아, 군것질 같은 거. 그런 게 개꿀맛이잖아, 원래.
어, 촬영한다.
안녕. 요새도 그런 거 파나? 옛날에 학교 앞에 분식점이라 이런 거 많았는데 요새도 이런 걸 파나? 나 그걸 모르겠네. 야, 학생들 보소. 야, 학생들 집 간다. 야, 애들, 애들 학교 가는 거, 집 가는 거 봐. 버스 기다리는 거 봐. 와. 옛날 생각난다. 야, 야, 학생들 씨 버스 기다리는 거 봐. <laughs> 대박. 야, 야, 봐봐. 학생들 버스 기다리는 거 봐. 학생들 버스. 저쪽은 더 심해. 아까 지금 버스 가린 데는 더 심해. 여기 보면 이삭 토스트 있고 꼴딱꼴딱 있다. 학교 앞 다방 있고 문구점 있고. 야, 저거, 저거 꼬맹이를 저거 한다.
돼요?
아, 진짜 싸다. 역시 학교 앞이라서 엄청 싸다. 와, 와. 야, 미쳤네. 야, 안 되겠다. 이거 사갖고 가야겠다. 야, 이거 콜딱탑은 뭐냐, 얘들아? 이건 뭐야? 안녕.
안녕하세요. 유튜버세요?
하나 주세요.
방송하는 거야?
아, 나도 유튜버 이름이 뭐죠?
<laughs> 야, 꼬맹이가 유튜브인지 물어보는데. <laughs> 야, 어떻게 아냐?
유튜버 이름이 뭐죠?
내가 사줄게.
이 유튜버를 만난 적은 처음이라.
<laughs> 아, 애들한테 철권 좋아하냐고 물어보면 어떡해. 아이고, 귀엽다, 얘들아. 야, 뭐, 뭐 사갖고 갈까, 얘들아? 뭐 살까? 얘들아. 뭐 살까?
이거 오백 원이시라.
유튜버 이름이 뭐죠?
유튜브 이래?
네.
야, 슬러시 맛있겠다. 애들 거 사줄까, 내가?
아니요, 제가 사줄게요.
야, 너가 왜 사줘, 왜 꼬맹. 내가 사줄게.
실방, 실방 찍으세요?
응, 어. 계산 아직 안 했으면 형이 사줄게. 제 걸로 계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너, 너 형이 사줄게.
네?
이거 취소해주세요.
이게 아니에요?
이걸로 계산해주세요. <laughs> 개구지게 생겼. 너 유튜브 좋아, 유튜브?
네!
<laughs>
유튜버 이름이 뭐예요?
어?
유튜버 이름이 뭐예요?
유튜버 이름이 뭐냐고 말해.
너희 철권 아니?
네?
철권이요?
어, 아, 당연히 모르지. 너 많이 보는 게 뭐야?
세주먹?
많이 보는 거요?
어.
우와!
아, 철권 쇠주먹이야, 쇠주먹. 쇠주먹 맞아.
광고 따따따따따따따 케어, 케어랑
요새 뭐 많이 먹어, 학교 앞에서?
학교 앞에요?
어.
전화 와가지고 잘 몰라요.
아, 그래?
떡볶이 많이 먹을걸요?
떡볶이? 콜딱밥 많이 먹는다고? 콜딱밥이 뭐야?
콜딱밥 드셔봐요. 맛있어요.
콜딱밥 먹어보라고? 아, 그래? 콜딱밥 먹어 맛있어?
네, 엄청 맛있어요.
어, 나도 유튜브가 되려고 노력합니다.
유튜브 된다고 노력한다고?
되려고 노력해요.
아유.
어, 왜?
채팅 봐야지.
실망이었어?
채팅 봐야지. 안녕하세요. 야, 내 거야.
<laughs> 애들, 애들 계산, 제가 계산했어요. 야, 애들이 콜딱밥 먹으려 했는데, 콜딱밥이랑 이거 뭐, 뭐 먹을, 지금 보면 위에서부터 존나 싸.
저는 무조건 될 거예요.
유튜브 할 거야, 나중에? 아, 진짜 유튜브 할 거야, 나중에?
엄마한테 말해야지.
그 사진 한 번, 사진 한 번 찍어주세요.
엄마, 나 티비에 나왔어.
나, 나 유명한 사람 아니야.
아, 그래서?
<laughs> 아, 애들 너무 순수하다.
우리 아빠는 안.
이름이 뭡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드릴게.
아유, 귀여워. 아이고. <laughs> 씨. 아니, 나는.
엄마, 나 티비에 나왔어!
아니야.
어, 엄마, 나 유튜브에 나왔어. 예, 유튜브에 만나다니 진짜 사장이야.
형은 게임하는 방송하는 사람이야, 게임하는.
무슨 게임이요?
겜방?
철권.
철권?
어.
브롤스타즈 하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유튜브에 GURA TV라고 치면 나와.
네?
GURA TV. 아유, 잘가, 조심히 가.
야, 유튜브 쳐와. 진짜 있나? 쳐와.
나 지금!
너네 뭐 먹어, 보통 이거?
어, 떡볶이하고 꼴딱밥을 많이 먹어요.
떡볶이랑 꼴딱밥을 많이 먹는다고? 그러면 꼴딱밥 대체 하나랑 떡볶이 하나 시키고 퓨전 김말이 하나 시키면 되겠다. 아, 근데 진짜 애들 되게 착하다.
네.
아이고, 착하다. 일단은 시켜, 일단은 포장해서 갑시다.
목소리가 참 좋네요.
목소리가 좋다고?
네.
<laughs> 포장하고 가자, 얘들아. 포장하고 가자, 포장. 근데 이 친구가 나 사주려고 그랬어. <laughs> 이 친구가. 야, 초딩한테 어떻게 먹, 얻어먹냐, 솔직히. 애한테 어떻게 얻어먹냐. 이거 나중에 유튜브에 올리, 올리지도 못하지 않을까, 이런 거?
이름이 뭐였죠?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어? GURA TV, GURA TV.
GURA TV.
어, 나중에 너네 모자이크로 올라갈 수도 있어. 야, 초등학생들한테 얻어먹었다 그러면 나 존나 욕먹어. 내가 사준, <laughs> 예. 근데 애들이 사준다 그랬는데, 근데 저 아까 파마한 동, 애기가, 파마한 초등학생이 이거 뭐 드세요 이러는 거야, 갑자기. 이거 형 드세요 그래서 나 깜짝 놀래가지고, 아, 이거, 이거, 이거 샀어 그래가지고 계산했어 그래가지고 이거 계산한 거 취소하고 형이 사줄게 그래, 그래가지고 아까 사준 거야. 아니 그냥 주는 거야, 그냥 갑자기 이거 드시 먹으라고. 아, 오늘 진짜 대박이다. 너무 귀엽다 애들. 오늘 근데 좀 기분이 좋다 솔직히. 성주산 등산하고 내려와서 애들이랑 좀 얘기하는데 좀 약간 동심의 세계로 간 것 같아. 아, 너무 귀여워. 아. 나중에 너 영상 올라갈 수도 있어 유튜브에. <laughs>
예, 신난다. 유튜브에 올라가.
나중에 커서, 나중에 커서 철권해. 너도 유튜브 할 거야?
네.
나중에 커서 철권해. 너도 철권해.
유튜브를 위해서
<laughs> 와, 진짜 유튜브가 철권의 밝은 미래다. 철권에 유튜브 한 명 추가. 너 나중에 이거 방송에 나오, 유튜브에 나오면 어떻게 할 거야? 방송에 보고.
유튜브에 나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누를 거예요.
<laughs> <laughs> 나중에 크면 철권 할 거야?
최고?
어, 얘네들이 철권을 어떻게, 어떻게 알겠어? 아까 쇠주먹이라 그러는데 어떻게 알겠어? <laughs> 가야겠다, 이제. 나오려고 한다. 애들한테 마지막에 이제 인사하고 간다 그래야겠다. 어, 안녕. 어, 애들 너무 귀엽다.
네, 안녕히 가세요.
응. 아, 오늘 성주산 잘 갔다. 야, 성주산 잘 갔다, 진짜 오늘. 대박인데? 그러니까 저 애들 보면서 너무 기분이 좋아졌어, 그냥. 아, 오늘 너무 쇼킹했던 거는, 형, 내가 사줄게요. 슬러시 맛있어? 그러니까, 형, 내가 사줄게요. 이거 먹어요. 형, 제가 계산했어요. 그러길래. <laughs> 이거 드세요, 형님. 형. 이러길래. 야, 너 계산했어? 이거 계산 취소해줄 테니까 너네가 계산, 이거 계산한 거 취소하고 이걸로 먹어. 가겠습니다, 형님들.